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다주택을 보유한 청와대 참모들에게 일 주택을 제외하고 처분할 것을 강력히 권고하면서 급매물로 내놓은 청주 아파트에 관심이 쏠린다. 노 실장은 배우자와 공동명의로 서울 서초구 반포동 한신서래 아파트, 충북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진로 아파트를 보유했다. 삼 일 국토교통부 아파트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반포 한신서래 아파트 사십오 점 칠이 제곱미터형의 가장 최근 거래는 지난해 시월 이루어졌다. 실거래 가격은 십억 원이었다. 부동산 정보 사이트에 따르면 최근 일 개월 매물의 평균 가격은 최근 실거래가에서 오억 원이 더 오른 약 십오억 원이다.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보면 칠월 기준 청주 진로 아파트 일반 매매 평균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 선이다. 노 실장은 이 아파트 삼 층을 이천삼 년 매입한 것으로 알려진다. 청주 지역 한 부동산 중개인은 진로 아파트 실거래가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억 천만 원을 기록한 뒤 줄곧 억원대 후반 가격을 유지한 것으로 미뤄볼 때 현재 거래 시세는 거의 오르지 않은 것이라고 말했다고 이날 뉴시스가 보도했다. 차익 큰 아파트 마지막에 팔면 세금 줄어. 노 실장은 다주택 처분 과정에서 굳이 청주 아파트를 먼저 판다는 계획을 세웠다. 이 경우 최대 육억 원가량의 세금을 아끼게 될 전망이다. 차익이 큰 아파트를 마지막에 팔면 세금이 확 줄어드는 양도소득세 계산 구조 때문이다. 양도세 중과세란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집을 팔 때 일반 세율의 주택수에 따라 십에서 이십 퍼센트 피를 가산하는 제도다. 그런데 청주는 지난달 육일칠 대책을 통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됐다. 노 실장은 어느 집을 팔든 최고 오십일 퍼센트의 중과세율을 적용받는 셈이다. 그러나 이때 주택 매각 순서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세금이 크게 달라진다. 만약 청주 아파트의 기준 시가가 삼억 원을 초과한다면 현재 시가 십오억 원인 반포 아파트를 먼저 팔 때 세금은 확 불어난다. 이때는 일반 세율이 아닌 중과세율을 적용받고 장기 보유특별 공제도 사라진다. 법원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노 실장은 반포 아파트를 이천육 년 이억 팔천만 원에 매입했다.
십오억 원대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한다면 십이억 원의 차익을 본 셈이다. 이 시세 차익 기준으로 부부가 각각 삼억 팔백만 원, 총 육억 천육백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한다. 야당은 이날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집값 안정이 아닌 전국적인 폭등을 초래했다고 비판하며 청와대 참모들의 행태를 맹공격했다. 안혜진 국민의당 대변인은 솔선수범하면서까지 강남 아파트를 지킨 노 실장의 행동 덕에 부동산 가격의 안정화에 긴가민가 하던 국민들은 확실한 시그널을 받았다고 촌평했다. 주호영 정부, 수도권 집값 대책 없이 눈 가리고 아웅. 주호영 미래통합당 원내 대표는 부동산 정책의 근본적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보여주기식 미봉책으로 해결하려는 대표적 사례라며 수도권 집값에 대해 제대로 된 대책은 내놓지 않은 채 눈 가리고 아웅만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배현진 통합당 원내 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제스처에 불과한 사과가 부동산 정책 폭탄 맞은 국민들께 무슨 소용이 있겠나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만 읊조리는 정부, 여당은 이미 여러 번 문재인 대통령의 하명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능자들임을 증명했다고 지적했다. 배 원내 대변인은 허수아비 공연불 들을 때가 아니다라면서 집값 잡자며 삼백오십 판 피자 돌려먹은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나와 부동산 정책의 총체적 실패를 인정하고 국민들께 무릎 꿇고 사과하라.